빨리 못 끝낼게. 오늘은 2년 전에 교회 친구들을 만났는데 교회 친구들이랑 같이 대전에서 만나서 이제 교제도 하고 이제 즐겁게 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이제 지금 너무 지금 출근 시간이라 가지고 빨리 카메라를 끌게요. 어우, 창피해, 창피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성지튜브 맞나요? 아연이 지금 아, 그래요?
성지야 농사짓자.
아연이 아직 정비 중이어가지고 찍지 않고 저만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가 너무 더러워 보여.
안녕하세요.
너무 가식적이야. 뭐야?
<laughs> 편집해주겠죠? <laughs> 안녕하세요. 얘들아, 나 사계 갔다 와가지고 해가지고 망고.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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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방금 따끈따끈한 며칠 전에 갖고 온.
야, 미쳤다 이거.
하나씩 주려고 또.
진짜 고마워.
진짜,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안 되잖아? 안 되는 거 풀었어?
됐다.
야, 이거 힘들지? 힘들지?
한 번만 해줘.
야, 힘들지? 내가 해줄게.
야, 너 할 수 있어? 진짜?
하지 그냥.
아, 그냥 내가 할게.
알았어.
있을게요.
괜찮아?
응. 괜찮은데?
그래?
응.
못 들겠어. 너무 힘들어.
와. 풍선 어떻게 생각했대? 아이디어 너무 좋다.
너가 생각해낸 거잖아.
너 아닌데?
23 뭐 풍선 들고.
아, 그거?
어.
그거 내가 생각한 거야.
아, 너가 생각한 거야?
형제야, 넌 안 해?
내가 왜 했나? 너 진짜
근데 이거 미안한데 켜져 있는 거야?
혼날래? 혼날래?
이게 나.
뜨거워.
빨리빨리 좀 해놔요.
너 할 일 없어 보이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갔다 올게요.
형제 이거 켜줘.
그래.
어떻게 켜?
난 몰라. 고데기 한 번도 안 해봐.
야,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봐야 돼. 야, 이는 되게 작다.
아, 진짜 이게 뭐야?
근데 원래 조명이 이렇게 없는 거지?
어딜 봐야 돼?
일단 내가 가만히 서서.
아니, 맞아, 이거 맞아.
진짜 그거 나올까?
포즈 취하시고. 한번 웃어요.
야, 말하고 찍어.
웃어요. 눈 뜨고.
이거 진짜 잘 나왔어.
어, 이거 해야.
그래? 나 세 번째 거. 그 전 거.
하트?
어.
어, 이거 좋다. 어, 나는 하트. 하트랑 2, 3 하자.
그래.
쓴 거.
그래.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아깝다.
응.
뭐가 예쁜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냥 시킨 대로 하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야, 괜찮다.
찍어줘.
예쁜데? 이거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올려 올려.
저번에 왔던 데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생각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어서. 네.
이거 몇 시부터 브레이크야 이게?
2시 반.
맛집이었구나.
칼국수 찍기가 창피해가지고.
찍기 창피하다고?
네.
내가 이렇게 한번 찍어주면 안 돼?
아예 괜찮아요.
내가 너의 오늘 하루 카메라 감독이 되어줄게.
괜찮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창피해가지고.
뭐야? 어떻게 올렸어? 조심해.
진짜 맛있겠다.
어, 너무 잘 나오지 않았니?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건 안 찍어? 우리 걸어가는 거?
지금 찍고 있어.
아, 그래?
창피해가지고.
아, 그래?
왜?
아니, 당당하게 찍어. 안 되겠다, 내가 찍어야겠다.
아, 찍지 마, 찍지 말라니까. 창피하네.
왜? 아, 왜?
맞아. 형 생각보다 남 눈치 많이 봤구나.
야. 아픈 거 건들지 마.
아, 뭐야, 나 대범한 줄 알았지.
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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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그래, 성지 따르자.
근데 성지야, 우리 카메라 이렇게 드는 것보다 너의 그 작은 카메라를 드는
드는 게 괜찮아. 맞아.
맞지, 맞지.
근데 안 다. 맞아. 끝까지 보지 왜.
창피해서 그래.
아, 그래, 알겠어요.
사람 성향은 존중해줘야지.
알겠습니다. 네. 여기 가운데로 와봐.
근데 내가 드는 것도 안 돼.
아, 야, 이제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그래?
만약에 카메라 꺼지면
내밀어 주갈 때는 언제고?
뭐?
저희는 지하상가를 걸어가고 있어요.
아, 잠시. 고생 많았다, 야. 고생 많았다. 아니, 너네들이 오래 기다렸지.
이것도. 와, 이거 진짜 무겁다. 이거 어떻게 들고 왔어?
그러니까.
성지가 아니야.
안 가지고 올라와줘.
아니, 사람아 가만히 있으라 했어. 너 가만히 있으라며.
내가 자막 다는 거 상처받지 마. 나는 좀 이해가 안 된다. 나는 자막이 달릴 수 있어.
너의 관점.
그렇지, 나의 관점이니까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미리 말할게.
알았어.
응.
앞으로는 달리지 마.
앞으로 안 달려.
아니, 우리가 갈 거라고.
조용하고.
우리가 갈 거라고. <laughs>
뭐 하고 왔어?
여러 가지 했어. 아, 맞다.
카페 갔다가 밥 먹고 카페
뭐.
지금 줄까?
갔다가 아!
뭘 줘?
너한테 보자고 한 이유가
올 것 같아.
어, 해줘야 돼.
아니 해주면 되는 거 아닌데 약간 어이가 없어.
와, 이게 뭐야?
내년 2월.
2월 되면?
내년 2월에 다 같이 가면 되겠다. 그치?
그래. 내년 네 명이서 이제 청첩장 다 같이 밥 먹어도 되겠다.
수원이라고 했잖아, 그치?
할 수 있겠어.
그때 저녁 하잖아, 그치? 다 같이 가자.
그래.
다시 한번.
열어봐도 돼?
어, 열어봐.
한번 재워줘.
이거 몰카 아니야?
우리 다 받았어, 그래서.
몰카 있어? 내가 말했지, 얘 눈치 챈다고.
아, 우리 너무 어색했어.
아, 진짜 믿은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근데 처음엔 약간 믿었지.
처음에 믿었어. 처음에.
하면은 하는 거지 왜.
아, 그치.
아, 너무 덤덤해.
그럴 리가.
진짜 공들여서 짠 거야, 이거.
아, 그러니까 멘트 다 준비했는데.
맞아.
이 사진 내가 가질 마성지가 기획한 거지.
네?
너가 기획했지.
아니? 나 그런 쪽 아니야 이제 주원아.
그래?
그거
동조하긴 했잖아.
그치? 제일 먼저 정조했잖아.
아니 이걸 아니 거기서 하지 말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왜 하면 안 돼? 별론데? 근데 난 그런 소리 했어. 좋아. 한주원이 100% 한주원이 어느 정도 눈치챌 것 같다.
아니 나는 왜 내가 왜 못 믿을 거라 생각해?
야, 그건 우리 둘이 있을 때 나중에 하고 거기까지 일단.
나는 결혼하면은 축하할 말 이렇게 할 생각.
그래. 이게 말이 또 길어질 것 같아서 다섯 명이 있는데 미리 싹둑 자르는 거야. 저 타이밍을 알잖아 우리가. 그거 둘이 있을 때 하시고.
나 아는데 안 넘어갈래.
어 그래. 알아서 하세요. 니 알아서 하세요. 그래.
약간 성수를 있으면 다 약간 이런 성지모이. 아.
응, 그렇지. 근데 이게 다 친한 사람들한테만 이렇게 무리하는 거지 안 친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안 해요.
성조는 안 친한 사람한테도 그러는 거 같아.
근데 내가 낯가리는 모습을 몰라, 못 봐서 그래.
성지는 안 친하면 되게 조심스러워, 애가.
맞아, 이게 정확해.
나 처음 본 순간부터 막 친하게 생각했던 거야.
그때 20살 때는 굉장히 어리숙하고 좌우 충돌을 많이 겪었고.
하고.
충무도.
아, 그 좌충우돌이야? 좌우충돌이 아니야?
아, 충돌은 엄청난 약간 교통사고 느낌.
아, 그래? 야, 지금 다시 말해. 다시 좌충우돌이야?
야, 편집해, 편집.
어, 그런 거 같은데?
좌충우돌?
자충우돌이 맞지 않아?
좌충우돌이야.
어.
좌우지. 교통사고.
근데 그거 다 말이 되긴 하는 것 같아.
실례합니다. 아, 근데 헷갈릴만 해, 진짜.
진짜 그럴 수 있어. 난 진짜 고기 파거든.
진짜 다 먹었어.
야, 넌 별로 안 먹었잖아.
말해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 이거.
같이 먹었지 우리.
그렇지.
응. 우리 같이 즐겁게.
딱 적당하게.
그렇지, 그렇지. 딱 그렇지. 딱 적당히 먹었지.
우와.
어, 대박.
우와, 대박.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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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이것도 내가 할까 일단?
그래? 내 것?
필요한 사람.
우와, 근데 키 크다.
두 개만 해?
두 개만 하자.
QR.
오케이. 다 귀엽다.
익숙하지 않아 이런 게.
아, 이거 골라야 돼.
뭐?
먼저 고르시죠 그냥.
뭐 골라?
이거 잘 나온 것 같아. 아, 다 잘.
제가 그냥 한번 따다 골라도 될까요?
해도 돼. 성지. 해.
근데 나 진짜 마음에 안 들면 좀.
일단 어.
응.
어.
야!
주여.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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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어, 검은색. 어.
형제 기다려봐. 우리 좀만 천천히 하자.
어. 우리 몇 시야? 어, 우리 천천히 가도 돼.
그래?
음.
아니, 시간은 괜찮으니까.
여기서 7분.
이게 더 아니야, 별로.
흰색이 낫다니까? 아, 흰색이 나아.
그래?
우리 화사하게 좀 보이니까.
아, 구려.
야, 좀 별로야. 야, 이렇게.
원원 중에 괜찮은데?
그냥 하얀색 할까?
응. 그래, 흰색 하자. 아, 잠깐만. 오늘따라 우리 다 맞지?
왜?
찍으려고 이거 했지.
그러니까 주말에 나가는 거잖아.
어.
중대장한테 찾아가서 우리 주말에 나갈 테니까 좀 서명해줘라고 하면은 당연히 얘도 자기도 일하는데 주말에 나간다면 좀 꼴받잖아.
그래. 킹받지.
근데 이걸 난 매주 요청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야, 이거 좀 눈치 보이겠는데?
그래서 항상 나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으로 이미지를 포장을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당장에 할 일이 없더라도 일단 찾아가서 안부 묻고 그래서 뭐 오늘 부대 일정 이런 거 같은 거에서 어떻게 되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명분을 만들어서 매일 찾아가서 내가 맨날 주말에만 가는 카투사가 아니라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어필을 해줘야 되는 거야. 오늘 경례고 뭐야?
신경 쓰이 봤어?
뭐 충성 사랑합니다.
뭐 우리 그 3월 딱 가는가 2월달에.
너 코스 알아?
아니 몰라. 뭘 알아?
아니 뭐 어디로 가든지 우리가 걷는 데 코스 알고 다니는.
산책을 했습니다. 분량이 진짜 안 나올 것 같아서. 사실 볼 사람도 없지만. 제 친구랑 20살 때는 그냥 이야기도 잘 못하고 잤는데 나이가 드니까 2시 반까지 이야기를 했어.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재미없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빠빠이. 인사 한번 좀 해줘라.
Good night.
카투사 답네. 넌 없어도 돼? 저 있구나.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찬양을 부르곤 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3만 원이지?
야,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
근본입니다, 근본.
그래, 굿모닝이지. 어렸을 때 많이 들었다 이거. 사투리가 갑자기 나오네.
어렸을 때 들었나?
어?
어렸을 때 들었나?
어렸을 때 피곤해서 그런가? 피곤하면 항상 사투리가 막 나오거든. 내 안에 가장 귀한 건 주님을 알미라.